Beautiful Savior, fullness of heaven, though we have nothing, here we receive.
주님의 은혜교회 시작은 목사이기 이전에 내가 남편으로 아버지로 복음을 따라 살 수 있을까, 그 고민으로부터 출발했습니다.
For all who believe.
They recognized the Korean family struggle, where families are pulled apart by the success, education, career-oriented lifestyle. And they see it not only in society around them, but they see it in the church. And so what they want to do is change that. They want to see Korean families strengthened, not pulled apart.
Pardon and blessing, life everlasting, mercy unmeasured.
교회 개척 초창기는 정말 불편하지요. 공간도 없고 우리 집도 <laughs> 아니고 의자를 폈다가 날랐다가 음향도구를 폈다가 이런 불편함이 있지만 제 생각에 그 모든 것이 이제 성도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이 공동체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제 일도 하고 또 고생도 하고 그러면서 교회 몸이 계속 이루어져 갔었지요.
그렇게 이제 아끼고 또 범위 안에서 하려고 하는 게 결국에는 성도들에게 최대한 부담을 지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사랑하는 마음에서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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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렇게 되게 많이 좀 공감을 하게 됐고.
인간의 생각은 늘 한계가 있고 늘 불안하고 두려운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런 이사 과정 안에 일하신 것을 이제 저는 너무너무 간증할 수 있죠.
그래서 수원은 처음 생각했었고 재정의 원리에 따라서 수원까지 왔었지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어려운 시기를 보냈었어요. 하나님은 주님의 은혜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이 아름다운 복음의 원리를 문화로 살아내는 근육을 가지고 이 수원 땅의 지역교회로 이제 서기를 원하셨어요. 교회는 건물과 사람의 숫자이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사람들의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에 지금 15년 동안 모든 성도들이 건물, 숫자 이런 것을 뛰어넘어서 서로 함께 있는 것을 감사하고 돌보고 서로 격려하는 일에 힘써 주셔서 개인적으로 정말로 감사하지요.
그런데 그 축구부가 갑자기 없어질 거라고, 해체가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상상을 못 했잖아요.
그러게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고 또 어쨌든 집사님들이 또 머리를 쓰고 마음을 내어서 이렇게 가능한 방법들을 찾아낸 게 너무 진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커피숍과 식당에 흩어졌던 교회 학교 자녀들이 이제 한 공간으로 모여서 함께 이제 믿음을 배우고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3층 공간은 하나님이 정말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큰 선물입니다. 전반전 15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 안에 복음의 은혜로 문화로 근육으로 자리 잡았다면 이제 후반전 10년, 15년 동안은 다음 세대와 또 다른 교회를 섬기는 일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은혜교회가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Steadfast love, we give thanks. Oh God, for you are good, Lord, you are good. We give thanks. Through every pain and trial, you provide light in the dark of our distress, lifting us from on high. When we